지금 약간 꿈꾸는 것 같아요. 옆머리 진짜 맨날 떴었거든요.
평소 머리 만지실 때 어떤 점이 힘드세요?
어, 직모인데 투블럭을 해도 길게 잘라도 옆머리가 일단 계속 맨날 뜨고요. 그리고 앞머리랑 뒷머리는 무거워서 맨날 축축 처지는 편이에요.
제 생각에는 옆이 많이 뜨시니까 오늘 머리 하실 때 옆에를 조금 죽이면서 이제 커트를 할 거고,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쭉 뻗는 게 힘드시니까 여기는 조금 볼륨감 있게 해서 전체적으로 파마를 들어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괜찮으세요?
네.
네. 그러면은 다 했을 때 옆에는 이 정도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되실 거예요.
아, 이 정도로 눌리는 게 돼요?
네.
네, 좋아요.
네. 진짜 많이 뜨시네요.
네.
옆에는 일단 커트 할 때부터 최대한 안 뜨게 커트하고 파마 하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으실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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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모다 보니까 앞머리가 무겁고 해서 왁스를 발라도 몇 시간 지나면은 다 죽고 가라앉고 그러거든요.
네.
볼륨이 어떻게 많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?
어, 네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볼륨이 많이 살리시면 안 되고 여기가 좀 볼륨이 사셔야 돼요.
네. 네. 아,
네, 그래서 여기가 이런 식으로 살게 제가 머리 파마 해드릴게요.
아, 네. 지금 옆머리에 하는 펌을 하면은 이제 뜨는 거 확실하게 잡을 수 있는 건가요?
네, 지금 엄청 떠 있으시거든요.
어,
얘네들이 정말 확 죽으실 거예요.
이게 무슨 펌이라고요?
이게 다운펌이요.
아, 드라이기로 아무리 밑으로 죽이면서 말려도 밖에 나가서 한 한두 시간만 있으면 다시 또 뜨거든요.
네. 네.
친구들이 같이 안 놀아줘요. 바보 같다고.
친구 많이 생기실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머리 말리실 때
네.
이렇게 하시면은 더 뜨시니까 얘네들을 위에서 아래로 말려주시면은 얘네들이 정리가 돼요.
어, 어, 위에서 밑으로 바람을 줘야 되는 건가요?
그쵸? 얘를 위에서 밑으로.
어,
그리고 여기는 주먹하고 보자기를 기억해서 말리시면 되는데요.
네.
보자기로 막 말리시다가 중간중간에 주먹을 쥐면서 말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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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손을 이렇게 해야 되나요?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나요?
음, 그거는 상관없어요. 네.
아,
이렇게 하시기에는 불편하시니까 네, 편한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
네.
지금 말리기만 해드렸거든요.
네.
전체적으로 이렇게 있었잖아요, 머리가.
네.
예, 그거를 이렇게 죽이는 다운펌을 해서 슬림하게 만들어, 만들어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이렇게 쭉 뻗었던 머리를 이렇게 볼륨감 있게 살려드렸어요.
지금 약간 꿈꾸는 것 같아요. 옆머리 진짜 맨날 떴었거든요.
네.
이거 유지기간은 어느 정도 가는 거예요? 다운펌?
유, 어, 유지기간은 이 주에서 삼 주 정도는 유지가 돼요.